돈 들어가는 거 아닌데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면 안 될까요, 형들? 어차피 깔 거 그냥 혼자 까지 말고 그냥 형들이랑 같이 까자. 어차피 할 행사인데 어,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형님들. 코인 상자는 맡겨두고. 이거 전설부터 만들까? 뭐 어차피 아니야, 성공할 수도 있어. 이십 포인트? 열 장. 아우, 이거 성공하면 진짜 기분은 뜯어지지. 삼 퍼센트지만. 가볼게요, 형들. 어, 이게 진짜 성공하긴 어려운데 성공하면 대박이야. 저 그리고 요새 이제 이번 패키지부터 지구라트 사기 시작했거든요, 형들. 바닥공사 한다고. 음, 가볍게 한번 행사할게요. 일단 이거는 변신으로 당연히 몰빵을 해주고요. 가봅시다. 지구라트. 저번에 여덟 팩 가가지고 어찌저찌 운이 좋아서 두 개가 나왔어. 근데 이제 이번에 나머지 컬렉션이 과연 채워질 수 있을까? 지금 내가 있는 게 뭐였더라? 봐야겠다. 지금 지구라트가, 아, 그거 감사합니다.
최종훈님 구독 thank you.
퍼플이랑 골드가 없구나. 저거 두 개가 나와야 되거든. 근데 어차피 뭐 중복 나와도 상관은 없는데 전설도전 하면 되니까. 그래도 웬만하면 그냥 바닥 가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다. 오, nice! Nice, nice! Purple, purple 없는 거. 어, 나왔네요. 아주 나이스. 골드만 나오면 끝난다, 이제 골드만. 골드만 나오면 돼, 골드만. 그럼 풀컬이야. 안 사도 돼. 골드! 아이, 까비. 안 나오고. 이게 패키지를 다 사니까 썩을 거 남는 돈이 없어. 그래가지고 돈 좀 남겨가지고 여행 좀 다니려고 이제. 이번 주 서버 이전 안 나와요, 형님. 아, 골드만 진짜 다 깔끔하게 나오면 좋겠는데. 스적 이 퍼센트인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야, 아니면 중복이라도 하나 줘라. 전설도전 한번 하게 시원하게. 골드, 골드. 아우, 야, 근데 녹차만 나오네. 야, 근데 이게 한 장 비었을 때 나머지 한 장 채우기가 정말 어렵기는 한데 마지막이다, 이제 마지막. 어, 그래도 바닥으로 나와가지고 다행이야. 솔직히 제일 원했던 거긴 하거든, 바닥으로 나오는 거를.
에헤이, 까비 까비. 골드 한 장 비네. 퍼플을 하나 이렇게 또 가져가서 공포 내성이랑 에이치피 삼십. 예, 뭐 사실상 무과금 아닌가요? <laughs> 졸라 컬렉 개구리네, 미친. 와, 컬렉 완전 쓰레기구나 저거. 겁나 안 좋네. 그래도 어쨌든 바닥 하나 채웠네요. 이게 제일 안 좋구나, 컬렉이. 골드는 뭐 올라가? 골드는 이제 리덕에 스적에 스턴 상태 시 reduction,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이것 때문에 뽑아야 되는 거구나, 리덕 때문에. 어쨌든 간에 한번 해봤고 이제 합성을 좀 해볼게요. 뭐 별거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좀 뭐 나오기를 바라면서 한번 눌러봅시다. 네 장에서 앞장에서 두 개 일단 뭐 나쁘진 않네요, 형들. 몇 개야? 세 개야? 두 개야? 아니다, 개수를 못 세냐 이렇게. 번개가 그래도 조금 치는데? 세 개? 여기서는 하나. 나쁘지 않은 결과인 것 같아요. 그럭저럭 괜찮은 결과인 것 같은데. 하나. 이건 망했다. 망했고 끝났고. 어, 잠깐만. 여기에서 번개가 한 두 개 정도 쳐주면은 전설 도전인데 여섯 번 도전이. 아, 근데 여기서 두 개 치기는 좀 힘들겠지 형들? 아, 좀 치면 좋겠다. 가보자. 파파동님 어서 오시고. 오, 이거 나왔나? 색깔들은 진한데 썩을. 야, 지조 있죠? <laughs> 아우, 빌어먹을 새끼들 진짜 더럽게 안 주네. 아, 안 나와요. 더럽게 안 줘요. 이겜 외암님 어서 오시고요. 실패 이력 많이 채웠네요. 이러면은 한 장이니까 도전을 못 하겠네. 다음에 할게요, 형들. 리셋 끝나고 하지 뭐. 자, 지금 다른 형님이 얘기해 주신 거 있는데 한번 접속해가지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 네, 형님 맡겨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오늘 또 아침 방송에 또 이렇게 대리 컨텐츠를, 예, 맡겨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 형님이 오늘 저한테 맡겨주신 컨텐츠가, 아, 여기 뽑기팩 제작하는 거 요렇게 있는 상황인데, 얘기를 해주신 게 뭐냐면 지금 영변이 세 장이라고요. 잠시만요. 영변 세 장.
아, 영변이 아니라 영인이 세 장이군요. 아, 그렇죠. 영웅 인형이 세 장인데 여기에서 깔끔하게 영웅 하나 뽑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안 채워진다, 안 나온다고 하면은 사이클롭스를 좀 하나 만들어 달라고 하셨거든요. 그리고 아이비 제작증표 두 개로는 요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육짜리 성장티 도전이고요. 성공 확률이 십구 퍼센트, 대성공이 일 퍼센트, 그리고 만약에 실패하게 되면 오짜리 성장티 두 개를 주는데 제작 도전 바로 해볼게요. 갑니다. 깔끔하게 성공시키자. 아우 진짜 괜찮아요 형님. 지금 우리 본주 형이 성장티가 따로, 아 성장티가 따로 지금 없으신 상황이네. 어 그러면은 뭐 이거 오픈해가지고 한번 질러봐야겠네요 형님. 시원하게. 사람이 모르는 거기 때문에 가끔 가다가 뜰 수가 있어 이게. 자, 한번 가봅시다. 방어 확률은 이십 퍼센트. 아까 전에 이제 제작 성공 확률과 동일한데요. 아, 그냥 깔끔하게 딱 떠주면 좋겠는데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 바로 갑니다. 삼, 이, 일, 육, 제발! 자, 일단 오티 그냥 쓰셔야 될 것 같고요 형님. 자, 그럼 이제 바로 다음 텀으로 넘어갈 건데 뽑기팩 신중하게 오픈해야 됩니다. 여기에서 무조건 영웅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우리 형님의 인형 코인을 아낄 수가 있어요. 색깔 좋아요 되게. 영웅이 깔끔하게 나와주라 제발. 영웅 한 장만 나오면 돼. 오, 아유 이상하고요 저거 속도가. 영웅 한 장 제발. 어, 근데 들어가 있는 거 색깔들이 왜 이 지랄이냐 이거. 아하. 아, 야 제발 한, 한 칸 넘어가 넘어가. 아유 진짜. 무슨 녹차 라떼가 나와. 괜찮습니다. 합성으로 나오면 되는 거죠. 자, 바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고급, 아 여기가 아니고요. 인형이고요. 이거는 좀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재물 개념으로 넣겠습니다. 예, 본주 형님이 어차피 이제 사이클롭스 만들 인형 코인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얘네들 스무스하게 재물로 넣어주고 바로 제작해가지고 전인도전 갈게요. 본주 형님. 닉네임이 딱 인형 뽑을 느낌이 나는 닉네임인데 오짜리 성장대 필요 없다고요? 왜요 형님? 오짜리 많이 안 좋나요? 어... 아, 이거 남겨놔야 되냐? 본주님도 물어보시네요. 아, 육은 돼야 쓴다고요? 아, 지금 본주 형님 뭐라고 하셨냐면은 이거 그냥 질러달라고 하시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제물로 주고 전인도전 가달라고 하시거든요. 그래, 좋아요. 자, 사이클롭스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전인도전 일단 이제 바탕 좀 마련해 놓고요. 성장티 제물로 하나 더 준 다음에 바로 전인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제물이에요.
아, 그래도 본주형 거 떴으면 좋겠는데. 자, 재물이니까 빠르게 확인하고 전인도전 가겠습니다. 삼, 이, 일! 아우, 진짜 더럽게 깨져, 썩을. 자, 괜찮고요. 전설 인형만 뜨면 됩니다. 어, 제발 진짜 좀 떠라. 부탁이다. 갈게요. 전설업 부탁드립니다. 전설업. 그래, 인형을 가져가자. 지금 재물 너무 좋았잖아, 그지? 뽑기팩도 조졌지, 성장티 두 개 조졌지, 각은 딱 나왔거든. 그리고 닉네임도 도굴이라서 인형이랑 관련이 있잖아요, 그죠? 나올 각인데. 자, 바로 눌러봅시다. 삼, 이, 일! 나와라! 색깔 좋고, 오킹! 까비. 아, 기분이 영 좋지가 않네요. 예, 본주님 오늘 죄송합니다. 죄송하고 블록이 나와서 기분이가 좀 안 좋은데 맡겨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깔끔하게 리스해 보겠습니다.